좋아요와 구독 부탁해요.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구독자 GQ159AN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건은 서울 송파구 거여동에서 일어난 일가족 살인사건입니다. 이야기에 앞서 잔인한 묘사가 표현되어 있으니 불편하신 분은 읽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 사건은 그것이 알고 싶다와 기막힌 이야기 실제 상황에서 다뤄지기도 했고 영화 멜리스 2016년의 모티브가 된 한국 최초의 밀실 살인사건입니다. 범인은 피해자와 친한 여고 동창인 친구 사이였지만 행복하게 사는 피해자를 보며 불행한 자신의 처지와 비교하게 되면서 피해자인 친구가 자신을 은근히 무시한다는 피해의식에 사로잡히게 되었고 그런 그녀를 죽이겠다 생각해 피해자를 살해할 계획을 세우게 되는데 범행 계획은 6개월에 걸쳐 계획되었고 그 시간 동안 수정에 수정을 거쳐 범행을 세워 실행에 옮겨 피해자 박XXC 사망 당시 31세와 그녀의 아들 사망 당시 3살과 딸 사망 당시 생후 10개월까지 3명을 살해한 사건입니다. 2003년 12월 29일 오후 6시경 직장에서 퇴근한 남편 어씨가 자신의 집의 문을 두드리면서 사건은 시작됩니다. 문들 두드려도 인기척이 없었고 12월의 추운 저녁에 아이들을 데리고 나갈 리 없는 부인이었기에 혹시나 친하게 지내던 여고동창생 EXX씨와 같이 있을까 해 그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같이 있지 않다는 그녀의 대답이 되돌아왔고 무슨 일이 있는 게 아니냐며 친구 이씨가 잠시 들리겠다고 합니다. 남편 어씨는 이씨를 기다리던 중 복도 쪽에 나 있는 창문이 닫혀있지 않는 걸 발견하고 창문을 열어보는데 방은 아이들의 옷가지와 수건 등으로 난장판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때 막 전화를 받고 한달음에 달려온 이씨는 남편 A씨와 걱정스러운 대화 도중 복도에 난 열린 창문 사이로 친구 박씨의 핸드백이 걸려있는 걸 발견합니다. 그리고는 손을 뻗어 그녀의 핸드백을 꺼냈고 그 안에 들어있던 열쇠를 이용해 남편 어씨와 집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집안에 들어서자 남편 어씨와 이 여인의 눈에 들어온 집안은 아비규환이었습니다. 부인 박씨는 평소 집에서 즐겨 입던 치마를 머리에 뒤집어 쓴 채 발렛줄에 목이 졸려 숨져 있었고 그녀가 안고 있던 생후 10개월의 막내의 머리에는 비닐봉지가 씌어져 숨져 있었습니다. 큰 아들은 작은 방에서 발견되었는데 큰 아들 또한 보자기에 목이 칭칭 감겨 사망해 있었습니다. 신고를 받은 경찰은 오후 7시경 경찰이 피해자의 집에 도착했고 현장 감식을 실시합니다. 처음에는 마지막 남은 가족인 남편 어씨를 의심하기도 했지만 가족을 살해할 뚜렷한 동기가 없었고 사건 당일 오전부터 퇴근할 때까지 회사에서 일한 확실한 알리바이가 있어 일찌감치 제외됩니다. 알 수 없는 이유로 부인 박씨가 아이들을 먼저 살해한 뒤 자신도 자살한 것으로 보았습니다. 외부의 침입한 흔적과 방어원이 없어 그것 말고는 설명이 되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침입 흔적도 방어원도 없는 사건을 타살로 보기에도 무리가 있었지만 3살과 10개월 된 아이의 엄마가 자식까지 죽여가면서 자살한 현장에서 그 흔한 유서 한 장 나오질 않았다는 것도 설명이 되지 않기는 마찬가지였기에 사건을 조사할수록 단순 일가족 자살로 보기에는 석연치 않은 점들이 하나둘이 아니었습니다. 남편 A씨가 주장하기를 피해자 박씨는 우울증을 앓거나 특별한 약을 복용하지도 않았고 부인이 자살할 만큼의 신변을 비관할 만한 이유도 없고 아이들을 평소 너무나도 이뻐해 만약 자살을 했다 해도 아이들을 그렇게 잔인하게 죽였을 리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최초 현장을 목격한 친구 이씨 또한 특별한 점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자녀와 동반 자살을 하는 경우 부모들 대부분이 아이들을 고통 없이 보내주는 방법을 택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3살 배기 첫째 아이는 수건으로 입을 틀어막은 뒤 머리에 비닐봉지를 씌운 뒤 목에 보자기를 칭칭 감아 살해했고 생후 10개월 된 막내 또한 비닐봉지를 씌워 질식사한 것을 볼 때 친모가 저지른 사건이라고 보기 힘들었으니까요. 외부 침입이 없는 것과 증거들은 자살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사건의 정황은 타살을 말하고 있었기에 경찰에서도 수사의 방향을 잡는 데 애를 먹고 있던 그때 피해자 박씨가 오른손을 꽉 쥐고 사망했는데 그 주먹에서 약 1.5cm 크기의 종이 조각을 발견합니다. 훗날 밝혀지지만 이 종이는 피해자를 살해할 때 사용된 페트병에 붙어있던 종이였다고 합니다. 이때 경찰에서는 예사 사건이 아니겠구나라는 촉이 왔다고 합니다. 사람이 죽어가면서까지 무언가를 손에 쥐고 있었다는 것만큼 자살이 아니라는 큰 메시지였으니까요. 이때부터 경찰은 자살에서 살인사건으로 수사 방향을 바꿔 피해자가 살던 아파트의 CCTV 영상을 확보하고 피해자 박씨의 주변 인물과 같은 아파트에 살던 이웃들까지 면밀하게 탐문 수사를 실시합니다. 피해자가 손에 쥐고 있던 종이는 도배 전에 벽에 초벌로 붙이는 종이었고 피해자의 집을 샅샅이 조사해보지만 같은 종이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현장 감식 결과 피해자 박씨가 사망한 시간은 대략 오후 5시경으로 나왔고 피해자가 사망 당시 외부 침입과 저항한 흔적이 없고 없는 걸로 보아 면식범의 소행으로 보았습니다. 피해자가 사망한 시각을 전후로 CCTV를 분석하던 경찰은 용의자로 보이는 한 명을 포착합니다. CCTV 속의 인물은 놀랍게도 처음 남편 어씨와 같이 현장을 발견한 동창생 이씨였습니다. 경찰의 말로는 처음 사건 현장에 출동했을 때 남편 어씨와 같이 있던 인물이었고 사건 현장에서 너무도 슬퍼했기에 경찰들은 그녀를 기억하고 있었는데 그 이유는 그녀가 사건 현장과 장례식장에서 부모 형제보다 더 슬퍼했고 남편 어씨가 진술하기를 죽은 부인과 친자매 같은 사이였다고 이야기해 사실상 수사상에서 배제되어 있었던 인물이었기에 경찰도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경찰은 이씨가 사망하기 직전 박씨의 집을 방문한 것을 알게 되었지만 확실한 증거가 없어 애를 먹던 경찰은 참고인 자격으로 불러 조사 중 이상한 점을 발견합니다. 그녀가 조사실에서 조사를 받는 내내 왼손을 주머니에서 빼지 않았던 것이죠. 빼지 않으려는 그녀의 손을 빼자 그녀의 손등과 손바닥에는 부은 선명한 빨간색 자국이 있었습니다. 경찰은 이때다 싶어 피해자가 사망하기 몇 시간 전에 왜 그녀의 집에 방문했는지, 손에 난 자국은 어디서 생긴 것인지 그녀를 집중 추궁하게 됩니다. 손의 흉터와 CCTV 자료 이 두 가지만으로도 정황상의 범인은 이씨 그녀였으니까요. 경찰의 추궁에 처음 이씨는 집 화장실을 고치다 생긴 것이라 주장했지만 경찰의 계속된 집요한 추궁에 이씨가 결국에는 홧김에 내가 죽였다 라는 자백을 받아냅니다. 하지만 자백 말고 자신이 죽였다는 걸 증명할 증거를 가지고 오라며 경찰을 테스트하는 듯한 말을 하기도 합니다. 경찰 입장에서 이씨는 긴급 체포하기는 했지만 48시간 안에 증거를 들이밀지 못하면 풀어줄 수밖에 없어 그녀의 집을 압수수색하는데 증거라고 할 만한 특별한 것은 발견하지 못해 허탈해하던 그때 이씨가 집안에 숨겨놓은 일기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 일기에는 일기장의 주인공 이씨가 자신이 했던 모든 일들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어 주도면밀하게 그림까지 그려가며 계획을 세웠다고 합니다. 증거를 갖고 올 테면 와보라며 자신만만해하며 경찰을 테스트까지 하던 이씨 그녀도 경찰이 들이민 일기장 앞에서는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녀가 말한 그날의 사건은 이랬습니다. 사건이 있던 그날은 그동안 자신이 세웠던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로 마음먹은 날이었습니다. 피해자 박씨의 아이들은 그녀를 이모라고 부를 만큼 잘 따랐는데 그날도 피해자 박씨의 집에 방문해 놀던 중 박씨에게는 깜짝쇼를 보여줄 테니 안방에 들어가 있으라고 말하고 큰 아이에게는 엄마와 숨바꼭질 놀이를 할 테니 엄마를 놀래켜주자며 작은 방에 숨게 합니다. 그리고는 아이가 들어가 있던 작은 방으로 들어가 미리 준비해간 수건과 비닐봉지를 이용해 아이의 입을 수건으로 틀어막고 비닐봉지를 씌운 후 보자기로 목을 잘라 살해합니다. 그리고 비명이 새어나갈 것을 우려해 거실에 TV 볼륨을 높여놓는 치밀함까지 보입니다. 그렇게 아이를 먼저 살해한 뒤 박씨에게 큰 아이에게 준비를 시켜놨으니 어릴 때 하던 숨바꼭질을 하던 것처럼 아이들이랑 놀아주자고 말한 뒤 술래를 하라며 눈부터 가리자고 제안합니다. 그때 옆에 있던 치마를 뒤집어서 눈을 가렸고 이때 박씨는 작은 방 문 앞에 등지고 숫자를 세고 있을 때 이씨는 작은 방에서 발렛줄을 이용해 올기미를 만들어 바깥쪽에서 눈을 가린 채 숫자를 세고 있던 박씨의 목에 건 뒤 양손을 쥐고 줄을 힘껏 잡아당겼습니다. 경찰은 분명히 목을 졸랐으면 살기 위해 발버둥치느라 목에 감긴 줄을 풀려는 시도를 했을 텐데 그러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그녀가 대답하기를 그때 피해자 박씨는 10개월 된 아이를 안고 있던 중이라 아이가 떨어질까봐 한 손으로는 아이를 들고 있었고 나머지 한 손으로 문을 두드리다 사망했다고 합니다. 죽어가면서도 아이가 다칠까봐서 아이를 손에서 놓을 수 없었던 거죠. 그리고 문에 줄에 쓸린 자국이 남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는 문의에 페트병을 잘라 자국을 남기지 않았다고 합니다. 범행에 사용된 페트병은 그녀의 집을 압수수색하던 중 발견되었는데 피해자 박씨가 죽을 때까지 손에 쥐고 있던 종이 조각은 거기에서 떨어져 나간 것이라고 합니다. 그녀가 밀실 트릭을 이용한 이유는 자살로 보이게 하여 자신의 범행을 은폐하려는 의도였고 밀실의 트릭은 그녀의 핸드백에 있던 열쇠를 이용해 문을 잠근 뒤 복도 창문으로 피해자의 핸드백을 던져 넣어 만들었다고 합니다. 원래 피해자와 이씨는 고교시절 단짝이었는데 졸업 후 10년 가까이 만나지 못하다가 동창을 찾아주는 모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서 2년 전부터 연락이 닿아 만나게 되었는데 동창들의 이야기로는 그때 이씨는 피해자 박씨를 질투하는 듯한 말을 주변 사람들에게 여러 차례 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박씨의 남편에게도 이렇게 괜찮은 분이 너무 결혼을 빨리 한 게 아니냐는 말을 하기도 했고 피해자 박씨를 주변에 눈이 있음에도 함부로 대하는 것을 여러 차례 목격했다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범인 이씨는 어린 시절 부모의 이혼으로 한부모 가정에서 자랐는데 학창시절 친구들에게 빨리 학교를 졸업하고 좋은 남자를 만나 하루빨리 결혼해 단란한 가정을 꾸리고 살고 싶다는 이야기를 자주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런 그녀의 바램은 이루어지지 못했고 나이 30이 특별한 직장도 없이 전세방은커녕 월세방을 전전하며 자존감이 바닥을 찍은 그녀의 눈에 들어온 피해자의 행복한 모습은 그녀의 입장에서 질투와 피해의식을 넘어 증오에 가까웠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녀의 그런 잘못된 생각이 끔찍한 결과를 낳게 된 것이지요. 사건을 담당했던 형사의 말로는 이제껏 추리소설에서나 보던 밀실살인 사건을 계획하고 실행에 옮겨 범행 현장은 처음에 경찰도 자살로 보이게 할 만큼 그녀의 범죄는 꽤나 정밀해 완전 범죄에 가까웠지만 범죄 이후에 그녀의 행동은 사건을 수사한 경찰이 허무해할 만큼 허술했다고 합니다.
범행에 사용한 페트병을 자신의 집에 다시 가져다 놓고 박 씨를 목졸라 살해할 때 고무장갑을 끼는 바람에 손에 밧줄 자국이 남은 점 등을 보면 같은 사람이 계획한 게 맞나 싶을 만큼 범죄의 마무리는 허술했다고 합니다. 검찰에서는 이 씨에게 사형을 구형하지만 법원에서는 그녀가 평소 우울증을 앓았다는 점을 들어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현재 복역 중이라고 합니다. 자극적인 걸 좋아하는 언론에서는 사가족 중 남편만 살아남았고 평소 범인이 피해자의 집에 자주 왕래했던 점, 남편 어씨가 전화를 걸어 이 씨와 최초 사건 현장을 목격한 점을 들어 남편과 범인 이 씨와의 관계에 대해 불륜관계를 추측하거나 더 나아가 둘이 공모해 아이들과 부인을 죽이지 않았을까? 뭐 이런 식의 온갖 자극적인 소설을 쓰기도 했지만 경찰의 조사 결과 사실 무근이었다고 합니다. 가족 모두를 잃어버린 슬픔이 가시기도 전에 어씨는 언론의 난도질까지 이번이나 큰 상처를 받게 된 것이죠. 이렇게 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끝으로 삼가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구독자 QW213교지님이 보내주셨습니다. 내가 신촌의 오피스텔에 이사를 와 독립을 처음 시작했을 때의 일이다. 당시에 나는 처음으로 갖게 된 나만의 집을 나의 취향대로 꾸미고 싶어 했고 평소 오컬트적인 것과 골동품에 관심이 많았던 나는 여기저기서 장식을 위한 아이템들을 사 모으기 시작했다. 벽에는 탈과 가면들이 장식되었고 조금 어두운 분위기의 그림도 한 개 걸어 놓았다. 그리고 나서 나는 조금 부족한 것을 느꼈고 나는 어느 골동품 가게에서 기묘한 무늬의 항아리를 하나 구입하게 되었다. 항아리에 새겨진 그 무늬는 매우 독특했다. 마치 사람 같기도 하고 문자 같기도 했으며 단지 그저 곡선에 이어진 같이 보이기도 했다. 나는 그 항아리를 가면들이 걸린 벽 앞에 두었다. 그리고 거짓말처럼 그 이후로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항아리를 가져다 놓고 다음날 아침 나는 벽에 걸어두었던 아프리카 원주민 전통의 가면이 떨어져 부서진 것을 보게 되었다. 나는 그 가면을 아주 마음에 들어했기 때문에 굉장히 아쉬웠으나 이미 부서져 버린 것은 어쩔 방도가 없었고 결국 부서진 가면은 쓰레기통에 담기게 되었다. 그 이후로도 내 장식품 가면들은 하나 둘씩 날이 갈수록 벽에서 떨어져 부서져 버렸고 결국 탈과 가면들은 모조리 버려지게 되었다. 가면들이 모조리 다 떨어졌을 때까지도 나는 그것이 항아리 때문일 것이라고는 생각도 하지 못했다. 그러던 내가 항아리를 의심하게 된 것은 비가 오며 천둥이 심하게 치던 날이었다. 그날 나는 비 때문에 집에 조금 늦게 들어가게 되었다. 그리고 내가 집의 문을 여는 순간 번개가 내려치며 불 꺼진 방을 환하게 비추었다. 그리고 나는 그 찰나의 순간 볼 수 있었다. 항아리가 있던 자리에 벽에 셀 수도 없이 많은 붉은 손바닥 자국이 찍혀있는 것을. 그 손바닥 자국들은 번개 때문에 순간 밝아졌던 방안이 다시 어둠에 잠기자 함께 사라져버렸고 내가 방에 불을 켰을 때는 벽에 그 어떤 자국도 남아있지 않았다. 나는 내가 헛것을 보았나 싶었으나 왠지 모르게 찜찜한 기분이 들어서 인터넷에 항아리의 사진을 올려보기로 했다. 나는 항아리의 사진을 내가 자주 가던 커뮤니티의 공포 심령 게시판에 올리고 심령 전문가나 무속인이 있으면 좀 보아달라고 게시해 놓았다. 사진을 게시하고 1시간 동안은 조회수만 올라가고 댓글은 쓸데없이 항아리가 멋있네요 라던가 조금 소름 끼친다 정도의 댓글만이 달렸다. 나는 조금 답답한 마음에 일단 샤워를 하고 나왔는데 그때는 내가 원하던 댓글이 달려있었다. 저거 어디서 났냐? 작성자야 저거 좀 위험해 보이는데. 저기 항아리 안에 뭔 사람이 들어있는 것 같다. 저 항아리에서 손이 나와서 벽을 더듬는 것 같은데 댓글 보면 쪽지해라. 나는 그 댓글을 읽는데 소름이 등골을 타고 오르며 순간적으로 방 안의 공기가 차갑게 내려가는 느낌을 받았다.
그리고 나는 그 댓글을 단 사람에게 쪽지를 날려보았다. 저 항아리 사진 작성자인데요. 야, 그거 당장 버려라. 그 정도로 심각한가요? 지금껏 집에 이상한 일 없었냐? 벽에 손자국 보니까 점점 높이가 올라가던데 조만간 튀어나올 것 같다. 손자국이요? 너는 안 보이냐? 지금 피 묻은 것 같은 빨간 손자국이 저 항아리 있는 벽 쪽에 엄청 많다. 나는 인터넷상의 쪽지로 나눈 대화를 통해 내가 들어오면서 보았던 붉은 손자국이 잘못 본 것이 아님을 깨달았다. 내가 잠시 충격에 멍하니 있는 동안에도 쪽지는 계속해서 날아왔다. 야, 저 항아리 당장 가져다 버려라. 아니다, 깨트려. 아니 태워라. 항아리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암튼 집에 두지 마. 나는 댓글이 아니더라도 항아리를 더 이상 집에 둘 용기가 없었고 사실 들고 가서 버리기도 무서웠지만 집에 두는 것은 더욱 무서웠다. 때문에 나는 항아리를 잡고 집을 나섰다. 막상 항아리를 들고 나왔으나 나는 어디에 버려야 하는지 알 수 없었기 때문에 동네를 돌며 이 항아리를 버릴 장소를 물색하고 있었다. 빗발이 점점 심해지고 결국 내가 아무데나 버려야겠다고 생각했을 때였다. 번쩍 소리도 없이 번개가 내려치며 순간 시야가 환하게 빛났다. 그리고 나는 항아리에서 튀어나온 붉은 손인의 몸을 더듬으며 올라오는 것을 보았다. 헉! 너무 놀란 나는 항아리를 떨어뜨렸다. 그리고 떨어지는 항아리의 주둥이에서 손을 뻗고 있는 창백한 꼬마 아이를 본 순간 천둥소리가 뒤늦게 들렸다. 땅에 떨어진 항아리는 산산이 부서진 채 박살이 나버렸고 나는 두려움에 덜덜 떨며 집으로 돌아왔다. 이후 나는 집의 벽지를 모조리 새 것으로 바꾸었고 오컬트나 골동품에 대해서도 관심을 끊게 되었다. 그 이후로 지금까지 나는 별다른 이상 없이 살고 있다. 그런데 비가 왔던 어제 나는 번개가 치는 순간 집의 문 앞에 셀 수도 없이 찍혀있는 붉은 손 자국을 보았다. 아무래도 이사를 가야 할 것 같다.